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피씨에서 Norton Password Manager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언락에 사용되었던 device를 더 이상 언락에 사용되지 않도록 삭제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Norton Password Manager 크롬 확장 프로그램의 설정에서 등록되어 있는 device 목록 확인하고 이 중에 사용하지 않는 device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orton Password Manager의 Vault 패스워드로 잠금을 해지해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우측 상단에 있는 Norton Password Manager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 잠금 해제해 주지 않았다면 먼저 잠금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금 해제가 되었다면 나오는 계정 목록 창에서 오른쪽 밑에 있는 점 세 개로 된 메뉴 아이콘 클릭하겠습니다. 다시 나오는 메뉴 목록에서 Settings 클릭하겠습니다. 최근에 등록되어 사용 중인 device 항목이 보입니다. 모든 device 목록을 확인하기 위해 상단 메뉴에서 Manage Device 클릭하겠습니다. 전체 두 개의 device가 잠금 해제를 위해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지막에 있는 device 항목 제거하겠습니다. 항목에 있는 Remove Device 클릭하겠습니다. 해당 device는 잠금 해제에 사용하지 않을 것이므로 Continue 클릭해 주겠습니다. 제거 완료되었습니다. 삭제 전 두 개의 device 목록에서 하나가 삭제가 되어 하나의 device 항목만 남아 있습니다. Done 클릭해서 device 관리창 닫아주겠습니다. Save 클릭해서 세팅창 닫아주면 모든 작업이 완료됩니다. 오늘은 Norton Password Manager 언락에 사용된 device 삭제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